함께 팔씨름을 우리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왜냐면 사 연패는 강타 성격에 이건 참을 수가 없어. 아, 감사합니다. 좀 도와주세요.
이석훈 선배님이.
노브레인을 넘기가 사실은 힘들지 않을까.
네.
그러면 또 이번에도 이석훈 씨가 해볼 만하지 않을까.
버즈 선배님이 이기실 것 같아요.
오, 그래요? 어, 버즈. 됐어! 용서해!
그 박수진 씨 그 진짜 정성스럽게 준비했어요.
아, 에스엠의 안이사님은 삼 연패를 하면서 강타는 이름도 강타입니다.
자, 갑니다. 지금 시간 없어요. 예.
아, 근데 선배님
예.
어, 여기를, 여기를.
너무 세실 것 같은데.
아, 안 써, 안 써.
아유, 니엘도 뭐 힘이 세니까. 자, 자, 한 방에 갑니다.
한 방에 가야 돼.
자, 하나, 둘, 셋!
오, 아이, 뭐, 뭐, 생각보다는 길어.
오.
오.
와. 져준 거 아니, 져준 게 아니고요.
이거라도 져줘야지.
어, 어, 진짜?
이거라도 져줘야지.
자, 이지우 씨 갑니다. 이지우 씨.
어, 대박이다. 자, 이지훈 씨가.